안녕하세요. CU와 이마트를 함께 운영하는 CVS 오너 윤사장입니다. CU의 콘소메 팝콘이 유명한데요. 콘소메 팝콘 이외에도 더 많은 종류의 팝콘이 있다고 하네요. 사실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자, 출발하실까요? 이야, 여기는 CU에서 운영하는 상품이 전부 다 있네요. 이렇게 많은 상품이 있는지 몰랐네요. 본격적으로 팝콘 종류를 둘러볼까요? 간장치킨맛 팝콘, 콘소메 맛 팝콘, 이건 유명하죠. 고소한 치즈맛 팝콘, 카라멜 맛 팝콘. 이건 뭔가요? 프레첼 카라멜 팝콘. 이렇게 팝콘 종류만 5가지가 있네요. 우선 콘소메 팝콘을 먹어보겠습니다. 고소하네요. 역시 전통 강호네요. 다음은 고소한 치즈 맛. 치즈 냄새가 장난 아닌데요. 콘소메 맛 팝콘보다 약한데요, 네. 고소한 맛이. 치즈 향이 나네요, 그래도. 다음은 간장치킨 맛 팝콘. 간장 냄새. 짭짜름하니 맛있네요, 이것도. 카라멜 맛 팝콘. 이거는 카라멜 향이 확 올라오네요. 극장에서 먹는 맛인데요. 제일 궁금한 프레첼 카라멜 팝콘. 맛있네요, 이거. 엄청 단데 맛있어요.
한번 드셔보세요. 여기서 잠깐! 프레첼 카라멜 맛 팝콘에 프레첼도 들어있네요. 자, 제가 생각하는 순위는 1등은 역시 콘소메 맛 팝콘이 최고네요. 2등은 프레첼 카라멜 맛 팝콘, 3등은 간장 맛 팝콘, 4등은 카라멜 팝콘, 5등은 치즈 맛 팝콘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제가 운영하는 CU에서 5종류의 팝콘을 먹어봤습니다. 구독은 이쪽이고요. 지난 영상은 이쪽입니다. 오늘은 이만.